건강함을 오래 유지하고 싶거나 기대 수명을 늘리기 위해서는 신체 노화를 늦추고 근력을 강화하는 운동을 시작해야 합니다. 특히 유연성을 향상시키고 관절의 운동 범위를 확장할 수 있으며 나이살이 찌거나 내장지방의 위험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습니다. 매트에 누운 상태로 무릎을 세우고 발은 바닥에 고정합니다. 그리고 엉덩이를 들어서 브릿지 자세를 만드세요. 어깨부터 무릎까지 사선으로 만들고 천천히 돌아옵니다. 1분 동안 up down 동작을 반복합니다. 매트에 누운 상태로 다리는 공중으로 들고 무릎을 90도로 구부립니다. 손은 머리 뒤로 보내세요. 그리고 왼발을 바닥으로 내려서 발끝을 터치하고 돌아오고 오른발을 바닥으로 내려서 발끝을 터치하고 돌아옵니다. 1분 동안 반복하세요.
벽에 등을 대고 기대서 무릎을 구부립니다. 스쿼트 자세를 만드세요. 의자에 앉는 것처럼 자연스럽게 동작을 진행합니다. 그리고 무릎을 벌렸다가 오므리면서 운동 효과를 높일 수 있는데요. 시선은 정면을 향하고 1분 동안 운동합니다. 매트에 누운 상태로 준비하세요. 왼쪽 무릎을 당기면서 양손으로 정강이를 감쌌다가 돌아가세요. 이번에는 오른쪽 무릎을 당기면서 반복합니다. 상체를 약간 일으켜서 복부 전체를 압박합니다. 1분 동안 진행하세요.
매트에 엎드려서 팔뚝을 대고 팔꿈치 플랭크 자세를 만듭니다. 손목과 팔꿈치, 팔꿈치와 어깨 라인을 직선으로 맞추세요. 시선은 바닥으로 향합니다. 몸을 곧게 만든 상태에서 복부에 힘을 주고 버티세요. 1분 동안 진행합니다.